안녕하십니까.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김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내용을 좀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의 마이크로소프트를 느끼실 수 있는 동영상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There are many paths to the future. The status quo is not an option. So which do you choose? This is a tipping point. Don't get left behind. Imagine the immense potential of what tomorrow and the day after tomorrow will bring. At Microsoft Services, we have helped thousands of organizations like yours to become what they dream. Imagine new possibilities. Designing your business around your dreamers. Reshaping entire industries by turning ideas into micro-revolutions, unlocking ingenuity and creating a culture of innovation driven by data and AI to deliver experiences your customers and employees will never forget. Our expertise is deep and our imagination boundless. Our thought leadership drives big ideas and innovative scenarios, democratizing technology to solve real problems and create new opportunities in business and society. With a global multidiscipline practice and partner ecosystem, we can accelerate your business together. The engine that drives innovation is simple. Dream it, do it. We're turning dreams into digital businesses. Are you ready to claim your future?
저희 마이크로소프트는 1975년에 수립된 기업입니다. 지금 저희 화면으로 옛날 저희 75년도에 회사가 설립되었을 때 분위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때 저희 마이크로소프트는 각자의 책상에 가정에 PC를 두자는 그런 구호를 가지고 회사가 시작됐습니다. 아마 익숙한 얼굴인데 아는 사람이 있는데 라고 느끼시기도 하고 마이크로소프트 로고가 다른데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1975년도에 저희 회사가 설립되고 나서 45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기업으로서 많은 것들을 이루기도 했지만 실패도 경험하게 됐고요. 또 45년이란 세월 동안 기업을 운영하면서 생긴 여러 가지 문제들도 많았습니다. 다른 기업들이 그랬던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런 내부적인 문제들, 또 외부적으로 겪는 문제들, 또 신제품을 개발해야 될 때 느끼던 많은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Agile이라는 하는 표현 자체가 agile한 조직으로 거듭나려고 하는 마이크로소프트 노력들이 아마 저희의 그런 수고들을 잘 대변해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기업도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생명체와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바뀌고 사회가 바뀌고 기업 환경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 적응하고 발전하고 진화하지 않으면 45년이란 세월을 버텨오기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agile한 조직으로 거듭나려는 노력을 해오고 있고 여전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고민을 하게 되긴 결정적인 계기는 2008년도 그때 저희들한테 조금 경각심을 갖게 됐는데요. 보시는 화면에 왼쪽에 그래프가 주식 트렌드를 보여드리는 화면입니다. 상장사의 경우 회사가 얼마나 잘 하고 있는지, 시장에서 얼마나 호응을 보고 있는지는 주가 트렌드를 보면 알 수 있다고들 말씀하시는데요. 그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 빨간색 그래프가 좀 꺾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트렌드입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IT 업계의 저희 경쟁사들은 항상 한창 그 상승세를 달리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근데 2008년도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무엇이 문제였을까를 고민할 수 있는 계기였었는데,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2009년도에는 세계 경제 침체기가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내부적인 문제가 무엇이었을까 고민하는 계기를 갖기보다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은 세계의 경제 침체가 왔기 때문에 이 시간을 잘 넘기고 나면 우리는 옛날같이 잘 나갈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좀 안일한 생각을 가지게 되는 안타까운 시기를 갖게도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인터넷에서 한 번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그런 IT 기업들의 조직 문화를 비교한 그림입니다. 안타깝게도 마이크로소프트를 보시면 내부 간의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다는 거를 굉장히 시각적으로 잘 표현해 주셨는데요. 이런 내부적인 문제로 인해서 저희도 외부적으로도 사업의 문제를 겪게 되고 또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이, 인재들이 회사를 떠나게 되는 그런 좀 가슴 아픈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되기 시작하고 한 6년, 7년 후에 지금 화면에 보시는 저 2014년 2월에 3대 CEO인 사티아 나델라 CEO께서 취임을 하시게 됩니다. 한참 이사회에서 새로운 CEO를 물색하실 때 하마평에 올랐던 IT 업계에서 내노라 하시는 그 잘 나가시는 경영자분들이 인터뷰를 받다라는 것들이 보도화되면서 아무도 저희 내부에서 사티아 나델라 CEO께서 내부 승진으로 CEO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굉장한 깜짝 등장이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 전대 CEO들이 다 모이는 3대째 세 분의 CEO가 한 무대에 올라서 같이 사진을 찍는 이런 일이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라고 저희끼리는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금 저 사진을 돌이켜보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네라고 말하는 그 시발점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14년 2월에 취임한 저희 나델라 CEO께서 한번 임직원 회의를 할 때 그 앞단에서 보여드렸던 기업 문화를 비교하는 그 사진에 대해서 한 말씀 하셨죠.
마이크로소프트 직원인 우리가, 회사를 사랑하는 우리가 그것보다는 더 잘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뭐 답을 말씀하신 건 아니었지만 그런 화두를 한번 던지셨습니다. 저희가 아까 잠깐 그 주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재미삼아 그 세 분의 CEO 시대의 주가 트렌드를 한번 봤습니다. 스티브 발머 CEO를 기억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역사상 가장 열정이 넘치시는 분이셨고 무대를 뛰어다니시면서 발표를 하실 정도로 누구보다도 회사를 사랑하셨던 창립 멤버는 아니시지만 거기에 버금가도록 회사 발전에 기여해 주셨던 훌륭하신 분입니다. 근데 사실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CEO로서 기업 실적은 좋지 않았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기간 동안의 주식은 굉장히 지지부진했습니다. 누구보다 회사를 사랑하셨고 열정하셨던 CEO와 또 3대째 취임하신 나델라 CEO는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요? 저희 나델라 CEO께서 취임하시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하신 것들이 리더십들과 함께 저희 조직을 혁신하는 조직 문화를 개선하는 작업이었습니다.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짧은 시간에 어떤 성과물을 낼 수 없는 어렵고 긴 작업이었고 저희가 그래서 이거를 transformation journey라는 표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transformation journey에는 크게 네 가지의 구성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임직원들이 어디서 무슨 일을 하건 간에 하나의 공동된 목표를 가지고 조직으로서 임할 수 있는 미션을 바꾸는 작업이 하나였고요. 그런 미션들이 저희의 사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바꾸는 비즈니스 전략을 새롭게 하는 것이 두 번째 구성 항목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는 저희 그 조직 문화에 대한 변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직 문화도 바꾸고 저희 비즈니스 전략도 바꾼 것들이 일상의 생활에서 또 경영 여건의 제반 환경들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그런 저희 운영 환경을 진화시키는 것입니다. 저도 마이크로소프트 직원으로서 이런 문화에 동참하고 또 이런 바뀐 문화의 영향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직원들이 이런 transformation journey를 가면서 많은 새로운 경험들을 하고 많은 걸 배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앞에서 말씀드린 스티브 발머 회장 시절하고 지금하고 무엇이 달랐을까를 돌이켜보면 아마 그 앞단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크고 작은 symbolic한 저희가 성공 사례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같이 공유하는 그런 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하나 간단하게 좀 예를 들어 보드린다면 저희 마이크로소프트 제품 중에 오피스란 제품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피스는 윈도우에서 쓰는 거 아니야? 라고 기억하실 텐데요. 오피스는 iOS나 안드로이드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마이크로소프트 조직의 어떤 문화, 내부 경쟁, 이런 경쟁이 미덕이었던 시대에서는 오피스는 당연히 윈도우에서밖에 사용할 수 없는 제품이어야 하죠.
근데 저희가 조직 문화를 바꾸고 미션을 새롭게 하는 것들을 하면서 뭐가 더 사회에 기여할 수 있고 더 필요한 일일까라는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iOS나 안드로이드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오피스 제품이 탄생하게 됩니다. 조직 문화 변화에 대한 또 하나 예를 말씀드린다면 저희는 내부 해커톤으로 One Week이라는 연간 행사가 있습니다. 아무나 저희 내부 직원들은 어느 레벨에 있던 어떤 일을 하던 상관없이 해결해야 될 과제가 있다면 팀을 구성해서 참여하실 수도 있고, 나는 엔지니어는 아닌데 이런 문제를 좀 풀어보고 싶다라고 하면 그 주제를 등록해서 팀원을 모집하실 수도 있습니다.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행사이기 때문에 만족도들도 굉장히 높으시고 정말 one week에만 진행되는 행사지만 굉장히 그 퀄리티가 높은 제품들이 또 결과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는 바로 신제품의 구성 요소로 반영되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것들은 사회공헌 제품의 사회공헌 프로그램에 반영돼서 가시적인 결과들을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 one week에 참여했던 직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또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제한적이었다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직원들하고도 나하고 같은 관심사가 있다면 함께 교류하고 또 고민을 얘기할 수 있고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 혁신할 수 있는 환경을 그런 계기를 갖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그럼 저희 transformation journey 중에서 그 mission statement부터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저희의 새로운 미션은 지구상의 각 개인과 조직들이 더 가치 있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조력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나델라 CEO께서 취임하신 이후에 외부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요. 오늘 이런 학술회의와 비슷하게 저희 조직 문화와 조직 혁신을 개선하려는 것들에 대해서 그 말씀을 나누실 기회가 있었습니다. 발표를 하시고 나서 그 청중들하고 오늘처럼 이제 Q&A 세션을 진행하셨는데 호기롭게도 그 audience 중에 한 젊은이가 손을 들고 질문을 했습니다. 이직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생각을 안 한 건 아닌데 제가 마이크로소프트로 갔다고 하면 제 친구들이 SNS에서 난리가 날 것 같습니다. 너 잘 나가는 줄 알았더니 마이크로소프트 갔어? 거기 뭐 잘 나가는 스타트업도 아닌데 왜 마이크로소프트야? 이런 굉장한 걱정과 근심을 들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새로운 CEO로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개인적으로 저라면 감히 그런 질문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또 세대의 변화, 사회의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질문에 대해서 나델라 CEO께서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질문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 잘 나가는 유니콘 스타트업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mission statement를 말씀해 주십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우리가 잘 나가는 사람으로 비춰지기보단 우리의 고객들이, 우리와 함께하는 스타트업들이 유니콘으로 거듭날 수 있게, 그들이 SNS에서 잘 나가는 스타가 될 수 있도록 기여하는 플랫폼 회사로서 땀 흘려 일하고 묵묵히 제 몫을 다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다른 사람을 돋보이게 해주고 그들이 유니콘이 될 수 있는 일에 동참하시겠다면 그 자리가 그러한 마이크로소프트가 당신이 조인해 볼 만한 가치 있는 회사가 아닐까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이해할 수 있도록 미션을 말씀해 주셨다고 생각도 들고요. 직원으로서 느끼는 것들은 우리 회사를 이끌어 주시는 CEO가 무엇을 조직원들에 기대하고 있는지를 또 한번 더 체감할 수 있는 그런 기회였습니다. 이런 mission statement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비즈니스 전략과 포트폴리오도 변하게 됩니다. 가장 크게 지금 저희 비즈니스 전략 중에 다름이 있다면 저희의 클라우드 비즈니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는 mission statement를 바꾸면서 그 데스크톱의 어플리케이션을 제공하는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회사로 거듭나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가 그 대표적인 것인데요. 지금 다들 알고 계시는 또 겪고 계시는 이런 코로나와 같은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는 오프라인으로 지속되는 일상들이 온라인상에서도 그대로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 아프고 절박한 상황이 됐을 때도 숨을 쉬어야 하고 그렇게 다음을 도모하는 것처럼 코로나 상황이 되고 사회적 격리가 되고 셧다운이 되는 상황에서도 지속해야 되는 일상이 있습니다. 교육이 그러하고 의료가 그러하고 또 장을 보러 나오실 수 없는 가족들을 위해서 온라인 시장 보기 이런 또 작업들을 하셔야 되죠. 예상치 못한 상황이 나왔을 때도 오프라인에서 진행되고 있던 일상들이 안전하게 온라인으로 옮겨올 수 있는, 오프라인 일상들이 온라인으로 옮겨올 수 있는 일을 제공하는 이런 클라우드의 기업 가치는 이미 많은 분들이 검증을 하셨고 믿고 쓰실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저희의 변화된 비즈니스 전략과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들이 어떻게 구현되고 있고 앞단에서 말씀드린 직원들이 느낄 수 있는 상징적 결과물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지를 저희가 계속 공유하고 있는데요. 저희 비즈니스 전략이 바뀌어서 기업 고객에게 기여하고 있는 사례가 지금 보시고 있는 스타벅스입니다. 저희 나델라 CEO께서 한번 저희 고객 행사 기조연설 때 스타벅스 사례를 공유해 주시기도 했고, 스타벅스에서도 저희 개발자 행사에 참여하셔서 스타벅스가 어떤 journey를 겪고 있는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스타벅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제공하고 있는 클라우드 플랫폼의 AI 기능을 활용하셔서 딥블루라는 AI 기반의 맞춤형 메뉴 추천 서비스를 개발하셨습니다. AI 기능을 활용하셔서 그 고객의 구매 취향이라든지 지금 있는 매장의 위치, 날씨, 그 시간대에 다른 고객들이 선호하는 메뉴들을 AI 기능으로 추천해 주시는 메뉴 추천 인공지능 시스템이었는데요.
스타벅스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자기의 일선 매장에 있는 직원부터 본사에 있는 마케팅, 영업, 또 엔지니어들까지 다 한 팀이 돼서 고객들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리고 지속 가능하고 확장성 있는 플랫폼이었고, 또 AI라는 새로운 기술을 도입해서 스타벅스의 실험 정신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좋은 플랫폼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저희의 고객인 스타벅스가 본연의 업무에 충실할 수 있고 본연의 사업을 길러갈 수 있고 스타벅스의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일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 저희 직원들에게는 우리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부분, 드러나서 SNS의 스타가 될 수는 없겠지만 내 고객이 사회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할 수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마음의 위안을 받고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희 조직 문화의 변화입니다. 저희 나델라 CEO께서 제일 많이 시간을 쓰시는 분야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되는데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저희가 농담 삼아 TV commercial 광고보다 더 자주 나온다는 말씀을 나누기는 하는데 기회를 만들어서면서까지도 우리가 어떤 조직으로 거듭나야 되는지를 저희가 추구하는 조직 문화로 말씀을 해주십니다. 저희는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거를 배우려고 하는 학습하는 조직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런 학습하는 조직으로 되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저희 CEO께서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건데요. 이 말씀의 저간의 배경은 회사나 조직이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게 해서 혁신을 주도할 때 그런 것들은 부사장급 이상 시니어 임원들이 과제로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조직 내에 있는 어느 위치에 어떤 일을 하는 직원들도 혁신적 아이디어를 가지고 그것들을 실행할 수 있는 역량 있는 인재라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결국 모든 시발점은 사람이 중심이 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거였고요. 이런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또 거기에 동참하는 직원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가 지금 회사에서 이런 변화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 직원으로서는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아까 이제 저희가 뭐 광고에 버금가도록 계속 줄기차게 말씀을 해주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그런 내용들을 저희 CEO께서 이 방만한 조직을 운영할 때 어떻게 소통하고 있으신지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입니다. CEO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CEO 오피스에 한 10명의 직원들이 있으시고 또 부사장급 임원들이 10분 정도 있으시고 그들을 지원하는 스태프들이 한 200분 정도 계십니다.
빈번히 얘기하실 것이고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의 빈도수가 있을 건데요. 이것들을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 framework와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전략들이 잘 실행되기 위해서 저희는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델라 CEO께서는 그 CEO 오피스에 계신 전략 스태프들하고 비서진들하고는 OneNote와 Teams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계시고 senior VP 되시는 분들하고도 OneNote와 Teams를 많이 사용하시지만 그분들이 또 그분들 조직과 커뮤니케이션 하실 때 동일한 메시지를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 이메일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조직뿐만 아니라 외부하고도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그 메시지의 내용들이 저희 파트너나 또 산업계에 계신 이해관계자들하고 내용을 교류하기 위해서 저희 야머라든지 링크드인과 같은 세대에 따라서 또 위치에 따라서 저희의 메시지가 왜곡되지 않고 전달될 수 있도록 CEO께서 직접 그런 내용들을 챙기고 계십니다. 저희가 이런 커뮤니케이션 framework를 가지고 저희의 미션이나 비즈니스 전략들이 제대로 잘 landing되기 위해서 활용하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저희 operation environment에 어떤 것들이 제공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장님도 많이 사용하시고 저도 저희 팀도 뭐 오늘도 몇 번 사용했던 Teams 제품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Teams 안에는 실시간으로 오고 가는 커뮤니케이션 메시지들이 40개 언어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diversity inclusive라는 culture를 가지고 세계에 흩어져 있는 직원들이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내부적으로도 미팅을 할 때 이 40개 언어로 번역되는 translation 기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Teams나 이런 제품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패턴들을 분석해서 저한테 My Analytics라는 통계 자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어느 시간대에 어떤 패턴으로 어떤 그룹과 얘기를 했는지를 보게 되고요. 제가 조금 소홀했던 그룹들을 더 care하게 된다든지 어떤 시점에 어떤 메시지를 했는지를 이런 AI 기반으로 또 가이드를 받을 수 있어서 커뮤니케이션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background blur가 아무래도 재택을 많이 하시는 요즘에는 굉장히 선호하는 기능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회의에 참석하는 화자만 선명하게 보이고 카메라에 잡히지만 보이고 싶지 않은 배경들은 blur하게 처리를 하는 건데요. 요즘 Teams에는 배경화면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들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올여름엔 굉장히 비가 많이 왔죠. 그리고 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재택도 많이 했는데 제 얘기를 하나 드리자면 여름이었기 때문에 저도 민소매를 입고 그 제주도에 햇살이 이쁘게 내려지는 그 해안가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썼더니 저희 동료 중에 한 분이 제주도 갔냐, 되게 좋겠다. 서울에 너무 비가 많이 오는데 부럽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배경화면은 하나 바꿨지만 또 그렇게 재택근무를 하면서 회의를 할 때도 재밌게 회의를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팀즈는 그렇게 PC에서만 쓸 수 있는 제품은 아닙니다. 팀즈는 모바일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PC에서 쓸 수 있는 기능들을 모바일에서도 각각 보여드리고 있고요. 화면을 공유한다든지 뭐 채팅을 한다든지 이런 일들을 손쉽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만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저희 본사가 제품을 만들고 글로벌하게 출시를 하는데 화상회의에 참여한 49명을 보여줄 수 있도록 화면을 7x7으로 구분해서 49명까지 회의에 참석하신 분들의 반응이나 조금 더 참여도를 높일 수 있는 회의 분위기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고 저희 강의실이나 체육 플레이 그런 그 관중석 분위기, 또 round table 같은 다양한 모드를 구성해 주어서 미팅에 참석하는 미팅의 목적에 따라서 참여자들이 조금 더 오프라인의 경험치를 표현할 수 있는 투게더 모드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좋은 뜻을 가지고 있어도 그런 것들이 구현하기 어렵다면, 공유되기 어렵다면 진행하기 어려울 텐데요. 지금 말씀드린 기술들을 활용한다면 조금 더 그런 것들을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혁신을 주도하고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밀어붙일 수 있는 것들은 인적 구성, 그런 인적 구성들이 집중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주는 것일 텐데요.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플랫폼이라고 하는 오피스 365, 다이내믹스 365를 통해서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적 재산들, 또 인사이트들이 한 곳으로 모아져서 집합적 지성으로서 가치를 낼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만 쓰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도 한 달에 4,500여 명이 이 기능을 활용하면서 집합적 지성으로서 가치 있는 일들을 만들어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AI 플랫폼은 한국에서도 코나라는 그 자동차 서비스 업체가 챗봇으로 만들어서 AI 기반의 챗봇 서비스를 하고 계십니다. 앞단의 스타벅스 사례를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의 고객들이 자사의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여가면서 자신의 비즈니스를 더 성장시키고 더 많은 것들을 하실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다는 거가 저희 직원들에게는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미 경험하고 계실 거고 조직 문화를 추진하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의 transformation journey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도 시발점은 가지고 있었고 어디를 목표로 하고 있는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그 transformation journey를 계속 이어나가고자 합니다. 그 짧지 않은 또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가 조직 문화를 바꾸고 조직을 혁신하는 기간 동안 제가 경험했던 내용들을 오늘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조금 더 이따 Q&A 시간에 질문이 있으시다면 거기에 좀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짧은 경험이지만 이런 내용을 공유할 수 있는 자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